제약바이오의 알테오젠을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이 코스닥의 대장주, 지금 시총 일 위를 자리하고 있는 알테오젠이죠. 이 코스피 이전 상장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언급이 됐었는데 이제 아, 본격적으로 상장 절차에 돌입을 했다고 합니다. 어, 시장에서 과연 이번 상장이 어떤 파급력을 가져올지 계속 주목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십이월 팔일에 임시 주주총회를 열고 코스피 이전 상장 안건을 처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총 통과 이후에는 한국거래소에 예비심사 청구서를 제출하고 승인을 거쳐, 거치게 되면, 어, 빨랐을 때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중에, 어, 코스피 입성이 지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장 절차, 이전 상장 절차는 대략 삼 단계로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주주총회 소집과 통과, 그리고 이후에 거래소 예비심사 청구와 승인이 이루어지게 되고 코스피 상장 협의와 거래 개시, 여기까지 이루어지게 된다면 내년 초에 대한 이전 상장이 현실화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시총 일 위를 코스닥에서 차지하던 큰 바이오 기업이 지금 코스피로 이전을 하게 되는 상황인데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어, 최근 십 년 동안 추이를 살펴봤을 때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 기업은, 어, 기업은 열여섯 곳이었습니다. 이 중 열 개 종목은 이전 상장 전 주가가 올랐고 평균 상승률은 약 삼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대로 하락한 여섯 개 종목은 평균 이십일 퍼센트 정도 내렸다고 합니다. 결국 이전 상장 전에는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향이 더 컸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상장 이후에는 분위기가 좀 달랐다고 합니다. 이전 상장일 이후 한 달 뒤에는 절반 이상 종목이 하락했다고 하고요. 삼 개월 뒤에는 열두 개 종목의 주가가 하락세로 전환을 한다고 합니다. 결국 이전 상장 효과는 단기적인 이벤트성 모멘텀에 그친다라는 평가들이 더 많습니다. 대표 사례가 사실 셀트리온이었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주총 소집부터 이전 상장일까지는 주가가 팔만 원에서 이십삼만 원까지 세 배 가까이 뛰었지만 이후 삼 개월 만에 다시 십팔만 원대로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 기초 체력이 변하지 않는 한 단순히 시장을 옮긴다고 기업 가치가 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게 시장의 지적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 패시브 자금의 이동 효과입니다. 코스피에 편입이 되면 지수 추종 자금이 들어오겠지만 코스닥에서 워낙 차지하던 비중이 컸던 게 또 알테오젠인 만큼 상대적으로는 수급 효과가 제한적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알테오젠은 코스닥 백오십 지수 내 비중이 어, 십일 퍼센트에 달하지만요. 코스피 이백에 들어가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비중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따라서 단기 수급보다는 성장성과 기술 모멘텀이 주가 향방을 결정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도 증권가들의 시서, 시선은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평균 목표 주가는 육십삼만 삼천 원으로 현재 주가 대비 약 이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미국 FDA 허가를 받은 항암제인 키트루다 큐렉스의 마일스톤 수익 반영이 기대가 되면서 신한투자증권은 알테오젠을 바이오 업종 최선호주로 꼽았습니다.
자, 결국 정리하자면 코스피 이전 상장은 단기적으로는 호재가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결국 기업 본연의 실적과 기술 경쟁력이 승부를 가르게 되겠죠. 이 상장 효과보다는 성장 효과가 더 중요하다는 이야기로 보여집니다. 과연 알테오젠이 코스피로 이전을 했을 때 그 이름값을 계속 지켜낼 수 있을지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